업그레이드 Your Life, 여러분들의 일상을 업그레이드하는 이곳 코칭룸의 저는 코치 서진입니다. 어, 여러분들 혹시 우울함을 느끼는데 그 우울함을 표현하면 안 된다는 어떤 압박감 때문에 숨기고 있거나 아니면 모른 척하거나 하는 경우들 있으신가요? 혹은 주변에서 음, 저 사람은 우울증을 전혀 겪고 있을 것 같지 않은데 우울함을 겪었다고 해서 되게 놀란 적이 있으신가요? 바로 이러한 상황을 우리가 가면 우울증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울함은 우울증인데, 음, 그거를 마스크를 쓰고 있듯이 가리고 있다. 그래서 가면 우울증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들어보셨죠? 네. 어, 이 가면 우울증은요, 사실 우울증의 한 종류기는 하고요. 어, 그 우울증처럼, 음, 어떤 성격장애라던가 정신장애에 포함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 이 가면 우울증을 겪게 되면은, 어, 우선 우울한 감정은 계속해서 이제 느끼는데 그 증상을 겉으로, 어, 다른 우울증하고 동일한 증상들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어, 오히려 신체적으로 뭔가 수면이 부족하다거나 수면장애, 그 다음에 이제 머리가 아프다거나 아니면 배나 허리가 아프다든가 아무튼 신체화적인 어떠한 문제들이 조금 많이 표출이 돼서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이라던가 도박이나 어떤 약물 중독을 통해서 나타나요. 그러니까 아, 저 사람은 뭐 예를 들어서 워커홀릭이야 라고 해도 사실 내면에는 되게 우울하고 그 우울함을 감추기 위해서 뭔가 자기가 몰입할 것들을 찾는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주변에서 잘 몰라요. 전혀 티가 안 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어떤 그 예를 들어 연예인 같은 경우도 가면 우울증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알고 봤더니 이제 우울증으로 힘들어하고 이제 그러한 감정에 못 이겨서 되게 극단적인 어떤 선택을 하기도 하고 하는 경우들이 많죠. 어, 이 가면 우울증이라는 거는 그래서 보통은 자존심이 좀 많이 강하고 그래서 내가 우울하다는 걸 스스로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많이 나타난다고 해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도 당황스러운 거죠. 그래서 차라리 내가 우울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그거에 대한 도움을 조금 요청하고 우울한 감정을 또 나누면 또 괜찮아질 수도 있는데 남의 시선이 또 되게 중요한 자존심이 강한 사람들은 함부로 자기 이야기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어쩌다가 너무 답답해서 뭔가 자기 얘기를 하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을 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어 그래 그럼 우리 만나서 얘기할까? 아니면 병원을 신청해서 해놓 이제 약속을 해서 가는 날 갑자기 어, 결정적인 순간에 그냥 빠져버립니다. 그러니까 다 드러내지 않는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음, 이제 그러한 특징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항상 억지로 되게 행복하려고 했어요.
아, 난 다 괜찮아. 나는 괜찮아. 다 괜찮습니다. 다 좋습니다. 내가 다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과장되게 어떤 자기의 어떤 그 감정을 표현하거나, 왜? 그래야 우울함이 감춰질 테니까요. 어, 대신 그 결국은 사람의 몸과 마음은 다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답답한 마음이 아까 말씀드린 신체적인 어떤 다른 증상들로 호소가 되는 거죠. 근데 본인은 잘 눈치를 채지 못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가면 우울증은 특히나요, 어, 그 표현에 자유롭지 않고 표현을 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은 문화에서 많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즉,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가장 많이 겪는 그 연령대가 중년의 남성들이라는 거죠. 어, 가장으로서, 또 아빠로서, 사십, 오십 대 남성으로서 남자가 뭘 이런 걸 가지고 그래. 남자는 이 정도는 해야지. 남자는 책임감 당연히 있어야지. 막 이러한 어떤 사회적인 기대와 어떤 요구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걸 표출을 하지 못하죠. 그렇다 보니까 자꾸 뭐 일에 더 몰입한다던가, 그래서 더 집에 늦게 들어간다던가, 아니면은 항상 잠을 푹 자지 못한다던가, 이러한 증상들이 이제 같이 있을 수 있고요. 주변에서 또 눈치를 잘 못 채죠. 그리고 또 많은 그 연령대가 바로 십 대입니다. 그러니까 공부나 학업이나 어떤 친구 관계의 스트레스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차라리 어, 막 우울하고 괴로워하고 막 이러한 것들이 아니라 미친 듯이 갑자기 잠을 잔다던가 집중하지 못한다던가 아니면 짜증이 많아진다거나 반항을 심하게 한다던가, 그러면 보통 아, 십 대 때는 이런 사춘기를 겪으니까 어쩔 수 없어 라고 이제 생각하는데, 사실 그 깊은 내면에는 이런 우울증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가면 우울증은 사실은 치료는 쉬운데, 어, 치료를 하기까지, 그게 이제 표면에 드러나기까지가 매우 힘들다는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되게 잘 살펴봐야 되고요. 그리고, 어, 이전에 겪는 어떤 말 못할 어떤 트라우마 사건 같은 것들이 이런 가면 우울증을 계속해서, 어, 내, 그 내 마음에서 키워나갈 수 있다라는 것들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가면 우울증하고 사실 비슷한 말이 스마일 그 우울증도 있어요. 그러니까 스마일 우울증은 사실 일, 일본의 그 쇼인여대의 나스 메마코토 교수가 <laughs> 네, 나스 메마코토 교수가 이제 처음 사용한 용어인데요. 이 스마일 우울증은 이제 뭐냐면, 어, 특히 감정 노동을 하는, 음, 뭐, 예를 들어 텔레마케터나 이러한 상담원들한테 많이 나타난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가면 우울증은 이제 우울하지만 우울함을 이제 감추고 그게 이제 신체적인 증상으로 나타나는 이제 특징이 있는 반면, 스마일 우울증은 기본적으로 우선 항상 웃어야 되잖아요. 그 직업 자체가. 그래서 텔레마케터 여러분들 상담원 전화 같은 거 받아보시면 아시, 아시, 아시겠지만 무조건 웃고 무조건 상대가 막 되게 화를 내고 해도 되게 아, 긍정적으로 이렇게 대답을 해줘야 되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감정 노동자들이 겪는 어떤 그럴게 사이는 우울증이 바로 스마일 우울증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여기는 무조건 우선 스마일 미소를 장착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그 압박감이 사실은 되게 그 중압감이 되게 커서 시작한다는 데서 가면 우울증과 스마일 우울증은 이제 조금 다를 수 있죠. 네. 그래서 이들은 어쨌든 억지로 되게 행복하려고 하고, 그래서 이제 거짓말을 조금 이제 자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과장되게 행동을 할 수도 있고, 뭔가 몰입하는 다른 것들을 찾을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다는 거. 네, 여러분들이 한번 지켜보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은 여러분들 스스로도 갑자기 어디가 계속 아프다. 그리고 갑자기 내가 아, 그냥 집에도 안 가고 일만 하고 싶어. 그리고 갑자기 뭐, 어, 뭔가 갬블 같은 거에 빠지고 싶어. 게임을 계속해서 게임만 하고 싶어. 만약에 이렇다라고 하면요. 여러분들 우울증일 수 있어요. 네, 가면 우울증이요. 네, 그래서 어, 내 내면의 모습, 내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시는 것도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코칭은 가면 우울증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살펴봤고요. 네, 또 더 재밌고 즐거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코치 서진이었습니다.